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42장 너 시험을 당해 찬양드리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348장 마귀들과 싸울지라 찬양드리겠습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적이 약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흉한 마귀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아침 우리를 주님의 은혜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오늘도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서 또한 찬양하고 말씀 듣고 기도할 때에 우리의 삶이 오늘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온전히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좁은 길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가운데에 성령님께서 크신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온전히 그 말씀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온전히 또 오늘 하루 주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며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남대전교회 성도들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21절로 23절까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 위에 있도다. 인자는 이미 작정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하시니, 그들이 서로 묻되 우리 중에서 이 일을 행할 자가 누구일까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희 담임 목사님의 건강을 위해서 우리 계속적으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익히 사용하는 구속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구속이라는 것은 값을 치르고 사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구속이라는 단어 자체가 로마 시대 때 이 노예들을 매매할 때 사용했던 용어였습니다. 우리는 죄에 속박되어 죄의 노예로 살아갔던 인생이었지요. 그런 우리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구속하셨습니다. 즉 그분의 핏값으로 우리를 사오셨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구원받은 자들은 죄에서 하나님께로 옮겨진 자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종이라고 다양하게 표현을 하지만 결국은 그 모든 것들이 무엇을 말하냐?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로 옮겨져서 누구의 소속이 되었다? 하나님의 소속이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에 소속되지 않고 하나님께 소속된 자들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동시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과 동시에 죄로부터 우리는 원수 관계가 되었다라는 것이지요. 그 전에 우리가 죄의 노예로 있을 때에는 죄와 같은 편이었습니다. 죄와 아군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죄에서부터 떨어져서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죄와 적군이 되었다라는 것이지요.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은 자들은 이제부터 적군인 죄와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는 그 영적 전쟁을 살아야 하는 인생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싸워야 하는 대상은 우리의 원수는 사탄입니다. 사탄은 성경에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두루 찾아다닌다라고 말씀하지요. 여러분, 사탄이 특별히 누구를 공격할까요? 자기 편에 있다가 하나님께로 옮겨진 자들, 우리와 같은 믿는 자들을 공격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한 명을 공격하듯이 전혀 다른 사람들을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한 명을 유혹하고 공격하듯이 사탄은 믿는 자들을 가만히 두지 않는 것이지요. 끊임없이 계속해서 끈질기게 넘어뜨리고 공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 늘 우리의 원수인 사탄의 공격을 조심하고 주의하고 깨어 있어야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문제는 사탄의 유혹이 뻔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넘어지게 되는 겁니다. 뻔한 것을 가지고 다가오면 우리는 당장에 거부하고 조심할 겁니다. 그러나 사탄은 늘 우리에게 이상하게 다가오지 않고 언제나 그럴싸하게 다가온다라는 것이지요. 부당해 보이지 않고 그 말들이 굉장히 타당하게끔 보여집니다. 그것이 맞는 소리인 것처럼, 그렇게 해야 되는 것처럼 그렇게 가장하기 때문에 우리가 넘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의 유다는 열심당원이었습니다. 유대교의 여러 가지 분파 중에서 열심당원은 민족의 해방을 위해서 우리가 무력으로 로마에서 이겨야 된다라는 그러한 민족주의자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계속해서 게릴라 전쟁을 벌리면서 로마를 괴롭히고 로마로부터 저항했던 사람들이 바로 열심당원이었지요. 유다는 거기에 속한 사람이었습니다. 유다는 그러한 민족주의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마음에 품은 간절한 소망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유대민족이 해방돼야 된다. 로마로부터 해방해서 우리가 옛날에 그 다윗 시절의 군사력을, 그 왕권을 다시 가져와야 된다라는 것을 간절히 소망했지요. 또 유다가 예수님을 따라다니다 보니까 가까이에서 예수님의 능력과 기적들을 경험해 보니까 가능하겠다라는 기대감이, 그 생각이 자리 잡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전혀 반대를 말씀하시지요. 이기고 승리하는 메시아가 아니라 나는 고난받아 죽어야 하는 메시아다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유다는 왕이 되어서 위에 올라가는 메시아를 꿈꾸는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발을 닦이시면서 너희가 섬겨야 한다, 우리가 낮아져야 된다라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시지요. 화려한 말을 타고 멋지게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는 것이 아니라 초라하고 아무짝에도 볼품없는 그 어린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십니다.
유대 지도자들과 가까이 교제하면서 관계를 쌓으면서 이렇게 세를 형성해야 하는데 자꾸만 예수님은 누구에게 찾아가시지요? 병들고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가까이 하시고 그들과 함께 교제를 나누시는 거죠. 이렇게 유다가 생각한 것에서 자꾸만 벗어나는 행동들과 말씀들을 예수님께서 일삼게 됩니다. 결국 유다는 사단의 꾀임에 속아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그러한 죄악을 저지르게 되지요. 여러분, 그런데 사탄이 어디로부터 틈타 들어왔습니까? 바로 생각에서부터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볼까요? 생각. 생각에서부터 사탄이 유혹이 틈타 들어왔다라는 것이지요. 어? 내 생각과 다르네. 어? 내 생각대로 되지가 않네. 어? 내가 기대했던 생각이 아니었네. 이러한 생각의 출발이 자꾸 불어나고 불어나서 예수님을 배신하는 행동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항상 믿음의 행동이든 우리가 죄악의 행동이든 생각에서부터 출발하게 됩니다. 여러분, 행동이라는 것은 그 생각에 대한 결론일 뿐입니다. 근본 시작은 어디라고요? 생각입니다. 12년을 혈루증으로 앓고 있던 여인이 무슨 생각을 시작했나요? 예수님이라면 내 병을 어떻게 할 수 있다? 고칠 수 있다. 그 생각에서부터 출발하게 됩니다. 저분이라면, 예수님이라면 내가 10년 넘게 고통받았던 이 고통에서 나를 구원해 줄 수 있겠다라는 그 생각이 어디까지 이어지게 되죠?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게 되는 행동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생각이 행동으로 이어지고 그리고 기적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일상에서 수없이 하는 생각은 함부로 아무 생각이나 떠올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올바르게 하나님을 믿는 자의 생각으로 신중하게 나아가야 합니다. 왜일까요? 내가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서 누구는 혈루증 여인과 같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고, 또 내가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서 누구는 유다와 같이 사단의 유혹과 공격에 넘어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생각을 우리는 잘 지켜야 합니다. 생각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행동이 기준이 아니라 생각을 기준으로 말씀하시지요. 마태복음 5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지요. 너희가 사람을 죽여야 살인이라고 생각하냐? 아니다. 네가 형제를 미워하는 생각을 한다면 이미 살인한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시지요. 또 네가 여인을 보고 음욕을 생각했다면 이미 간음을 행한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행동을 기준으로 삼으지 않으시고 훨씬 더 근본인 사람의 생각을 기준으로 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생각이라는 영역을 쉽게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때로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아, 뭐 생각만 한 건데 무슨 일이 일어나는 것도 아니잖아요. 생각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게 뭐 누구한테 해를 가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이렇게 생각의 영역을 가볍게 여기면서 너무나 쉽게 내 마음대로 아무 생각이나 떠올리게 된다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러면서 얼마든지 우리는 생각으로 온갖 죄악들을 저지르고 있지 않나요? 계속해서 누군가에게 원망의 생각을 갖고 있고 또 생각으로 욕을 하고 생각으로 저주를 하기도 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렇게 내 마음대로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결국에는 사탄에게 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 그 생각의 결과 죄악의 행동으로까지 이어질 수도 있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 남대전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잘 지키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믿는 자다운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계속해서 이 영역을 가볍게 여기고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여기면서 우리의 생각을 사탄에게 빼앗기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구약에서 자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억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기억하라라는 것 자체가 무엇을 하는 거지요? 생각하는 것이죠. 무엇을 생각합니까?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또 내가 사랑해야 하는 사람들을 생각하고 이렇게 기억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수 없는 우리의 생각 속에 누군가를 쉽게 미워하고 시기하고 정죄하고 원망하고 비교하고 이러한 생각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생각하는 우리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생각을 경건하게 올바르게 올곧게 지켜 나아가야 합니다. 영적 전쟁은 결국에 생각의 싸움에서 시작되고 승부가 나게 됩니다. 어떠한 생각을 하냐에 따라서 믿음의 행동 혹은 죄악의 행동이 나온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믿음의 행동을 보이고 나타내는 귀한 믿음의 삶, 영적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영적 전쟁 중입니다. 우리의 생각을 쉽사리 원수에게 빼앗기지 않고 잘 지켜내길 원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생각으로 죄를 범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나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생각의 결과가 늘 믿음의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하며 헌금을 드립니다. 1000번째 헌금, 구역 헌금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 되게 하시고 주님 나라 확장에 귀하게 쓰임받는 헌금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새벽에 자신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담아 올리는 손길이 있사오니 감사와 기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응답을 얻는 복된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임재 충만케 하심이 오늘도 우리의 생각을 지키며 하나님 앞에 믿음의 행동으로 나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